마스크 받으러 갑니다. 하, 우리 이웃집, 이웃집 식구와 함께 마스크를 받으러. 여권 챙겼지?
네.
와,
어제 또 만 명 늘어났던데, 감염자.
만 명, 만 명이 일어났어?
네.
어, 공기 너무 좋아. 바람 엄청 불더라고. 잠깐만. 아, 막았네. 아, 담 너머로만 받을 수 있네.
아, 그럼 뭐 문 저기 한 개야?
딱 두 개 열었다, 문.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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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막 엄청 사가네, 여기.
파이더몰 열었나?
칼, 칼도 문을 열었어.
파리바게뜨 열었네?
설날 때도 열었어.
어,
사람이 없어, 안에. 엄청 껴입고 나왔는데 덥네.
많이 걸었어, 벌써.
그냥 계속 걷다 보니까 막 몸에 열이 나. 이렇게 열난 상태에서 온도계 딱 찍었는데 한 삼십팔 도 이러면 그 신호등 없어졌네.
요즘
뽑아버렸어? 날씨 좋네, 오늘.
아침에 뭐지? 영화를 봤거든요?
응.
어제 저녁부터?
영화?
요즘 설날 때 개봉한 뭐 동물원 뭐
응. 작은 동물원인가? 아니, 작은 동물원은 그 애기 노래 이름인데? 아, 요즘 동요 이름 때문에 헷갈리네요.
동...
여권 챙겼고. 여권만 보여주면 되겠지? 어, 사람 나와 계시네. 예, 예. 도착. 아, 온도 체크하고 들어가시는구나.
네, 안녕하세요. 손 소독 입장하겠습니다.
네. 네.
예, 번거롭더라도 장갑 벗어주면 네네.
아니, 장갑 벗고요, 예.
네. 안녕하세요. 삼십오 점 구 도?
찍어요.
삼십오.
유튜버신가?
<laughs> 이거 여기다 뭐뭐 찍으면 돼요?
성함, 여권번호, 전화번호 좀 적어주세요.
네.
안
여기.
네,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했어요, 저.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구십사짜리야? 구십오? 엔 구십오? 난 이거 찍으니까 나한테 유튜버냐고 그랬어. 이거 찍으러 많이 온다는 얘기지, 사람들이.
네, 유튜버 맞잖아요.
유튜브 맞긴 하지.
전문 유튜버.
전문은 아니야.
<laughs>
아, 어디 마트 갈 거?
저도 가야 되나?
내 고향? 내 고향 갔다 갈까? 아, 소 멋있다. 오늘 소 아주 멋있네, 오늘. 정말 천천히 가자. 힘들어. 아, 약간 아직 식당도 진짜 장사 안 되겠다.
안 돼.
저기 스타벅스는 열었다, 그래도.
어, 열었네? 커피 한잔 할래요?
음. 그래.
숨 차서 안 돼. 숨 좀 돌려야 해.
뭐 마실려?
방이네. 뭐야? 뭐지? 바다에 막아놨는데?
아, 잠깐만.
들어갈 수 있나?
你好，欢迎光临。
可以点吗？
可以，我给您提下。
가져,
啊，行。
手 机
가져가야 되나 보다.
不能在这儿喝吗？
不能喝，只能带走。
只能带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啊，对。三十六度三，先生您
어, 나 삼십육 점 삼이야?
전 삼십오 도쯤 나오던데.
多少度？
喝的三十三度二啊。
삼십삼?
삼십삼? 이- 이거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还有李先生。
李，
对。
姓李。
喝什么您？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이거 冰美式，이거 热美式。
慢点，没事。
아, 美式。큰일 났다. 기침했다.
표정 안 좋아졌어.
저, 뭘 적는다.
先生，
응.
这有糖， 糖不要是吗？
어, 뭐야?
아.
哎，谢谢。
拿拿一张纸。
嗯，可以，
谢谢。
不客气。
再见。
再见，慢走。
에이, 사람이 없다, 진짜.
아, 아, 살겠다.
하... 배가 아파서 지금 하얏트 가는 중. 아, 요즘 배가 너무 아파. 아, 일단 해야 되는구나. 응.
이제 다 손목에 하네. 머리 안 쓰고.
야, 洗手间在哪儿？好的，谢谢。 우리 언제 만들지? 그거 출입증?
글쎄.
우리가 가야 되나?
응. 아까 다른 사람 보고는 가서 출입증 만들라고 막 그러던데.
가는 길에 한번 가볼까? 관리사무소? 와, 내 고향 마트 사람 진짜 많아.
애들 안 사.
응. 나도 고기 하나 사가야겠다. 아, 웨이아이가 고기 하나 사고. 어, 지난번에 상추 없었는데. 상추 있어?
되게 조그만.
아, 저 위에 있구나. 상추 하나 사고.
여기 고등어 저번에 사서 구워 먹었거든요.
어. 어떤 고등어?
이거.
응. 맛있어?
이거 요건가?
응.
요건가?
응.
어, 맛있더라고요. 해주신다고 여기.
부드러워?
네, 부드럽고 비린내도 안 나고 괜찮더라고요.
음, 구우면 집에서 냄새 나긴 하겠다.
네, 연기는 <laughs> 졸라 나요.
<laughs> 난 지난번에 소면 사다 놨어, 소면.
소면이요?
응, 소면 간장으로 해 먹기도 하고 고추장으로 해 먹어도 맛있더라고, 소면으로 먹으면은. 괜찮아.
와, 비엔나 졸라 비싸네.
이거 만 원이야?
아, 저거 케찹 볶음 해먹어.
맛있지. 전을 한번 해 먹어볼까? 그냥 하나만 사야겠다. 아, 줄 엄청 길다.
절로 가야겠네.
뭐지? 저쪽 가야겠네. 그냥 쓸까?
아, 진짜 대란이다.
계란이야, 계란.
줄 엄청 길어. 내 고향 마트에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지난번 왔을 때도 이렇게 안 많았다고.
여기 돈 진짜 꼬라박네.
그러네. 오늘은 이것만 삽니다. 백삼십사 위안 나왔네. 아, 건전지 못 사서 어쩌지? 오늘은 있다 이거. 오늘 음료수를 샀습니다. 这是什么？
眼镜，护目镜，六十五。
这个多少钱？六六十五？
对，
二十八块五。
啊。
와, 하나에 이십팔 점 오 원이야? 그거 얼마지? 이거 하나에 거의 한 오천 원 좀 안 되는 거네? 아, 이제 집에 가자 이제. 아우, 더워. 이건 뭐야?
为什么不从哪儿办的呢？
어?
从哪 儿办的？
종은 알바.
四。
多拿着租合同，拿着身份证到那个四幺四去办手续。
我东西需要拿吗？
对，你不办，要不然下次明天就把你进来啊。
아, 또 가서 만들러 가야 되네 또. 아,
바로 바로 만들어 가실 거죠?
바로 만들어야지. 이거 나갔다 오면 또 샤워해야 되니까 집에 짐 만들고 다시 갔다 올까?
응.
아니, 어저께 분명히 우리 보고 기다리라고 그랬잖아, 집에서.
그러니까
아무도 안 왔다고.
잘못된 정보였네.
아, 이거 제한 걸리면 진짜 최악이다 진짜. 만들긴 만드는데 야, 집에 가야지 뭐.
이렇게 해야지.
어?
좋은 거 아니야?
잠깐, 이 녹화 중이니까 그렇게 하고 <laughs> 속으론 개꿀. 집 도착. 계약서만 찾고 빨리 다시 나가야겠다. 다시 출입증 만들러 갑니다. Hi. 우리 이웃님들하고 다시. 여기 사백십사 동. 여긴가? 아, 여기 아닌데? 밖에 문이 있나?
여기 위에 이거 써있는데?
잠깐만.
간판 있는데? 뭐야, 어디야?
어, 그러네.
여긴가? 여긴가?
아, 저거 잠깐 저 들어가 볼까 일단?
맞아, 여기?
맞나? 여긴가?
여긴가? 여기?
뭐 부터 여기 같다.
야, 아, 그래.
嗯，出了楼门之后，那个右手边有一个。
아, 여기로 알려줘, 어떡해. 사람들 다 이리로 오네.
아, 여기 문 열려 있다. 여기 갔, 여기 같다. 아, 여기서 나.
先量一下体温。
我们联系一下。
租房合同啊，
자,
身份证。
带着。
이렇게 만들고 있네, 출입증을.
电话幺八六。
幺八六幺零零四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우리 아파트 출입증. 아, 너무 구식이야. 이런 거 다 손으로 써가지고.
심지어 번지는데?
어, 이거 번, 이거 지워지는 펜이야. 물 묻으면 다 없어져. 코팅된 종이에 잉크펜. 만드는 건 금방 했어, 그래도.
응.
집에 가자. 개똥이다. 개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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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똥. 오! 우와, 대박.
진짜 귀여워.
와, 진짜 귀여워. 강아지 마스크 썼어. 오! 어, 강아지 마스크 낀 거 처음 봐. 강아지를 사랑하니까 저렇게 마스크도 사서 껴주지. 종이컵 얹어놓은 것 같아?
화재기하고.
사재기 하러. <laughs> 这是什么？
自动的机器。
自动的机器。
嗯
이것 때문에 광고해 놓은 건가? 코로나 때문에? 走了，好好休息吧。
嗯，拜拜。
열나면 먼저 연락하도록.
네. 거기 개구멍 아시죠?
아, 응, 바이바이. 개구멍에서 만나 열나면. 집에 도착. 다시 도착. 바로 씻어야겠다.